네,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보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를 안 누르시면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없애버릴 겁니다. <laughs> 네, 뭐 그렇고요. 자, 오늘은 제가 할 것은 바로 잠수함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일단 보시기 전에 구독하고 좋아요 누를 시간 10초 주겠습니다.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안 누르시면 지구 끝까지 쫓아가서 없애버릴 겁니다. 네. 자, 일단 가도록 하죠. 자, 여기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후. 뭐야? 뭐지? 뭐야? 왜 이래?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다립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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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구독하고 좋아요. 딴 데 가야지. 아, 뭐야 이거. 취소. 아, 뭐야 이거. 저런다고 되겠어? 되지. 으아. 님들 여기로 모이세요. 안 보이네. 헐. 들어가자. 가자. 안 가.
저긴 아직도 안 되네요. 여기 다 시간이 있는데. 오, 나도 아싸. 까몬, 까몬. 완벽해. 완벽해. 더 완벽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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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완벽해. 네, 갑니다. 오, 이게 잠수함이군요. 일단 좀 자리에 앉아 들어가겠습니다. 아, 저기 있다. 여러분, 제가 이거 혹시 몰라서 이거 전판 한번 해봤거든요. 설마 남자가 하는 거 아니겠지? 네, 여러분들 이건 여러분들 해석해주세요. 네, 외계어죠? 완전 외계예요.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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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리에 네, 이거 대충 해석해보자면 자리에 앉으라는 뜻이네요. 네, 이거 자리에 안 앉으면 데미지를 입거든요. 네, 죄송한데 지금 저렇게 피해를 입었죠? 뭐 대충 진동연주였다는 거네요. 해. 우리 배고파. 좀 음식 얻을 수 있니? 그래. 네, 여러분들 역시 한국이라면 좀 치느님이죠. 맛있겠다.
어우, 맛있어. 여러분, 제가 치킨을 좋아하거든요. 좀. 나 복부가 아니야. 복부가 아니구나. 어쨌든. 네, 어쨌든, 약을 찾으려네요. 뿅, 뿅, 찾았다, 찾았다. 내가 찾았어. 아, 내가 찾았는데, 아, 내가 찾았구나. 유후, 내가 구급상자를 찾았다. 유후, 와하, 내가 구했다. 유후, 제가 구했으니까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아하하하. 오, 뭐야, 왜 흔들려? 얘들아. 얘들아, TV에, 얘 TV에 저게 뭐니? 너희들 다 무슨 말이지? 아, 여기 아닌가? 우왕! 오, 살았다. 아, 살았다. 응? 여러분들, 이 화장실 비밀. 여기 안에 비행기가 있나봐요. <laughs> 아, 여기 안에 잠수함이 있나봐요. 헐. 네, 지금 4명이 죽었습니다. 빠이빠이. 잘 가. 너희들 희생, 너희들 명복을 내가 빌게. 너희들 희생 잊지 않을게. 5초 후 잊었다. <laughs> 잊었다. 물이 새고 있어. 어떡해, 우리 다 틀렸어. 왔어. 왔어. 뭐야, 이 사람이 왜 죽었어? 뿅.
뿅. 일단 우리들이 힘 합치면. 아, 뭐야, 왜 유리 더 이상 안 들어와. 아, 됐다. 됐나? 안 돼, 아직 안 됐어. 친구들아, 친구들아. 어, 됐다. 친구들아, 고생했어. 어우, 다행이다. 이게 무슨 일이지? 그는 누구지? 나 집에 가고 싶어. 오, 여러분, 전기가 돌아왔대요. 하지만 이건 맛보기일 뿐이었다. 어쩌고저쩌고 솔라솔라. 뭐 어쩌고저쩌고 솔라솔라. 어쩌고저쩌고 솔라솔라. 뭐요? 여러분들 고래 밥을 만들어준다대요. 아, 아닌가? 아니구나. 네, 어쨌든 뭐 요리를 만들어야 된다고 합니다. 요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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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리를 잘하게 생겼어. 토마토, 토스트, 물고기, 사과, 코코넛. 근데 왜 코코넛은 왜 있는 거지? <laughs> 여러분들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의 요리 실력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친구들이 어쩌고저쩌고 솔로솔로 말을 하고 있는데 그거 말하는 거에 지금 시간은 다 태웠습니다. 와, <laughs> 잘가 친구야. 너의 명복을 빌게. 잘가 친구야. 뭐야? 어우, 냄새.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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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치워야 돼. <coughs> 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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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콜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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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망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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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망치! 망치에 나가지 아니. 아, 그래. 아, 맞다. 산소 마스크. 안 돼! 난 죽기 싫단 말이야. No! 아, 여러분들 깨지 못했지만 그래도 구독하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러면 이만 안녕. 바이. <laughs>